국제적으로 보전 가치가 람사르 습지로 등록됐습니다.
민영이 얼굴.
김현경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승원이. 승원이 많이 컸네. 승원이, 우리 승원이. 야, 똥내 난다, 똥내. 어디서 똥내 나? 싼 거 아니야? 얘 좀 바뀌죠, 바뀌. 냄새.
승현아, 이리 와봐.
화장실 데리고 들어.
이리 와봐.
승원아, 가서 화장실 들어가.
이리 와봐.
쌌으면 쌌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, 씨. 말을 안 하니까 미치겠다.
아이, 새끼야.
민영아, 이게 누구야? 이게 누구야, 민영이? 이 민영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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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영이 아빠, 아빠, 민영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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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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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아.
갖다 버려야겠다, 이거.
그거만 따로 저기 똥은 변기에다 버리지 왜?
버렸어.
아씨, 꽉 꽉 해야지 냄새 난단 말이야. 꽉 동 묶어. 냄새 안 나게. 집안 온통 냄새 나.
얘기를 해야지, 엄마가 했다고.
오! 오!